이렇게 정리정돈도 잘하시고 요리하시는 걸 또 좋아하셔서 재료를 항상 많이 가져다 놓으세요.
셰프님도 표정이 아주 밝아지시네요. 이 앞에 이거는 뭐 만든 것 같은데요?
요거트다.
네, 엄마가 아니 엄마가 직접 만드신 요거트예요.
요거트도 만드세요?
네네.
집에서 이거 만들기가 손이 많이 가는데.
자, 그리고 야, 어머니의 정리정돈 보세요. 야, hemp seed, chia seed,
대마씨, 대마씨.
어머님이 좀 젊으신가 봐요.
55 되셨어요. 네.
55.
66년생이시면 몇 살이시죠?
66년생이시면
55살 아니야.
아니지. 66년생.
나보다 2살 많아.
탁재훈 씨보다 2살 많으신
이제 50살이야. 51.
미안해.
51.
엄마
재훈 형보다 한 살 많.
네네. 나 20살 때 66년 사귀었었어. 야야 그랬었어 말로라.
네네. 아이고 참.
재훈이 형은 연상을 만난 적이 있고요.
지는 안 만났나?
연상 만나고 봤어요?
몰래 만났는데 어떻게 보냐 내가.
부셔보면 뭐 나오겠는데.
다채로운 즐거움 JTBC.